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성으로 여러분 찾아뵈었습니다. 얼마 전 연예인 송중기, 송혜교 이혼 소식이 있었죠. 2년 열애 후 1년 8개월 만에 파경이라고 하는데요. 이 커플의 특징 중 하나가 연상연하이죠. 오늘 주제는 연상연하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법문을 필사해서 읽는 것이므로 구어체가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연상연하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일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연상연하는 반드시 헤어진다. 여자들이 내 머슴 찾는 겁니다. 내 남편 찾는 게 아니에요. 질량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남편이라는 건 내가 기댈 데를 찾는 거고, 나보다 모자라는 사람은 기댈 데가 아니고 내가 잘 부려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부려먹으려고. 그러니 질량이 낮은 걸 찾는 거죠. 이건 남편이 아니에요. 착각들 하지 마요. 그래서 요즘 연하를 많이 만난다면서요. 연하는 내 똘마이 삼는 겁니다. 이거 잘못 삼아 놓으면 어떻게 일이 일어나냐면, 지금은 이 말 잘 들어요. 이 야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남자의 야성이라는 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 뭔가 말이 내 말을 안 먹어주면 성나는 게 있어요, 남자가. 지금 남자가 내 밑으로 만나는 건 어떻게 해서 만나냐면 누나잖아요. 누나가 내보다 능력이 더 있는 겁니다. 경제적 능력이 됐든 뭐가 됐든 조금 있는 거죠. 있으니까 내가 지금 누나를 만나는 거예요. 부인을 만나는 게 아니라 누나를 만나는 거예요. 왜? 힘이 없으니까. 나를 잘 챙겨주니까 이래가지고 만나는데, 이렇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정확하게 헤어집니다. 더러운 꼴로 이쁜 꼴 말고 절대 더러운 꼴로 100% 헤어집니다. 이건 시간만 차이 날 뿐이지 장담합니다. 연하를 만나면 헤어진다. 지금처럼 만나는 이런 연하는 무조건 헤어집니다. 연하를 만나려면 한 70년 전에 만났어야 합니다. 70년 전에 연하를 만나면 안 헤어져요. 왜? 이 집안의 시집을 왔기 때문에, 이 집안의 힘이 나보다 낫기 때문에 안 헤어지는 겁니다. 지금은 집안에 시집 가는 게 아니라 결혼하는 거거든요. 너거 둘이의 힘 가지고 가야 하기 때문에 이걸 못 지켜줘요. 집안에 그때는 70년 전, 100년 전, 500년 전, 1000년 전에는 그 집에 시집을 가가지고 그 시아버지의 엄격한 힘, 시어머니의 힘, 오라버니의 힘, 이 집안 가풍의 힘, 이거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리 힘이 세도 내가 힘이 약하니까 기대는 게 돼가지고 이때는 헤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사회는 그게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연하를 만나면 절대 기댈 수도 없고 그렇게 해서 부인을 만나고 남편을 만나는 게 아니고 조건에 나의 필요한 사람을 만나는 것인데 지금 내 머슴, 심부름꾼, 내 말 잘 듣는 놈 욕을 찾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만났는데 시간이 조금 가면 어떻게 되느냐. 내 마누라라 그랬잖아요. 결혼을 딱 하고 나서 내 부인이라 했잖아요. 뭐 10살이 작던 7살이 작던 4살이 작던 남자가 이것이 나중에 내 마누라 부인이라 했기 때문에 부인 대하듯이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린 동생이 나를 부인 대하듯이 하려고 들면 그럼 좋은 방법으로 물떠주면서 대하면 쓸만한데 조금 있으면 내 말 안 듣는다고 여자가 말이야 요래 되는 겁니다. 그래 되면 누나가 껄끄럼한 거죠. 나이도 몇 살 안 되는 게 기어타니까. 근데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요런 생각이 조금 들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꼬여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남자는 집안에서 가장이 말하는 대로 따라야 되지 라고 들어가고 여자는 쪼매난기 지랄하네 이러고 큰일 납니다. 이건 정확하게 옵니다. 힘의 비례의 차이에서 남자가 지금 힘이 없으니까 누나라고 하지만 나중에 같이 살자고 하면 남자가 어느 정도 요 집안에 궁한 게 없이 만들어주면서 조금 힘을 갖출 때는 이제 여자를 내 밑에 잡아 넣으려고 합니다. 이럴 때 나이 많은 여자는 그렇게 안 되려고 해요. 여자는 남자하고 나이가 1대1 똑같이 가더라도 여자는 더 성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밑에 들어가는 건 못해요. 모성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잘해주려고 하는 건 있지만 감각이 더 빠른 사람이고 더 예민하고 여자의 에너지가 70% 해당하고 남자의 에너지가 30% 해당하기 때문에 질량이 틀려요. 그래서 우수한 질량을 가지고 있는 게 여자예요. 그래서 남자는 일을 하고 여자는 운용을 하는 거거든요. 운용이 70%가 되어야지 운용을 하지 30%가 운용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남자가 일을 하고 경제를 갖추고 힘을 갖추는데 일을 하는 사람이지만 힘을 갖추고 나면 이 힘은 여자가 운용해서 쓰는 거거든요. 이 사회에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자가 나를 못 갖추었을 때는 운용을 잘 못해가지고 집안을 망조가 들게 하는 것이고 지금 오늘날의 이 사회는 남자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다 이루어놨고 이제 여자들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 나라는 빛이 나기도 하고 망조가 나기도 하고 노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 상위 시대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성들이 나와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성들은 아직까지 일한 게 없어요. 이 힘을 갖출 때까지 남자가 일한 것이지 여성들은 아직 일을 안 했다 이 말이죠. 다 이루고 나면 이제 여성들이 등장해서 사회를 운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에 일어나는 연하시대, 여기 일어나는 것은 편의주의로 가는 것입니다. 내 편하려고 누구한테 잡혀 살긴 싫고 전부 다 전부 똑똑하고 저마다 전부 배우고 하다 보니 누구한테 눌리고 사는 건 싫고 이제 여자들이 빨리 감각이 돌아오는 겁니다. 남자들한테 눌려 사는 게 싫은 거죠. 또 자유를 구속당하는 게 싫고 그러다 보니 뭔가 하나 있기는 있어야 되고 형광등 하나 누가 갈아줘야 되는데 나는 못하겠고 나중에는 그 형광등 자주 갈아주는 사람하고 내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운전하기 싫은데 딱 모셔다 주니까 그거 하고 살라고 그러고 요래 되는 겁니다. 이걸 분별 잘못하면 혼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